안녕하세요, 돈보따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핫딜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생활비 방어를 할 수 있는 저렴한 상품들이니 상세 페이지까지 확인해 보시고 꼭 필요한 물건 저렴하게 사셨으면 좋겠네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메이드바이닥터 프리미엄 면역 멀티비타민 오백오십 밀리그램짜리 백이십 정입니다. 일 개월분이고요. 온가족이 멀티비타민을 드실 수 있는 기회인데요. 열네 가지 복합 기능성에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쇼핑몰 내에서 행사를 하는 건지 한 통에 사백육십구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가격이고요. 유통기한이 오월 이십삼일까지라 약 한 달 조금 안 남았지만 유통기한은 말 그대로 유통기한일 뿐이고 소비기한이 아니니 보관만 잘 하시면 한 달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구매 링크는 내용 더보기에 적어 놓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휴대폰 일 미터짜리 케이블인데요. 색상은 블랙, 레드, 블루가 있고요. 옵션에 일 번 팔 핀 블랙은 아이폰 전용이고요. 그 다음에 옵션 이 번, 삼 번은 C타입입니다. 케이블이 직각으로 되어 있어서 휴대폰 게임 하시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네요. 손에 걸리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가격은 개당 구백구십구 원이네요. 케이블은 소모성 제품이니까 이 기회에 여러 개 구매해 놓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구매 링크는 내용 더보기에 적어 놓겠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발냄새 스트레스를 낮춰주는 디스크랩 신발 탈취제 백 밀리리터짜리입니다. 여름이 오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발냄새가 특히나 심한 분들 계시죠. 발에 땀이 많은 분들이 그런데요. 매일 신발을 씻을 수도 없으니까 신발 탈취제 하나 구비해 두세요. 훨씬 나을 겁니다. 직업 군인이나 야외에서 활동을 오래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한 통에 구백구십구 원이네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저자극 기초 사 종 화장품입니다. 국산 제비꽃, 할미꽃, 흰민들레 등 바른 원료를 사용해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제품이 보면 아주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구매 링크를 눌러서 상세 페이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제비꽃 토너가 천이백구십구 원이고요. 그리고 각 제품마다 유통기한이 다르니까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발에 보습과 영양을 주는 디스크랩 풋딩 풋크림입니다. 백십 그램이고요. 로얄젤리랑 프로폴리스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거칠어진 발에 보습과 영양을 공급해준다고 하네요. 생각보다 발관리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천구백구십구 원으로 이번 기회에 발관리 한번 해보세요. 유통기한은 십이월 십오일까지라서 한참 남았습니다.
구매 링크는 내용 더보기에 적어 놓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들은 같은 곳에서 택배를 보내기 때문에 다른 물건들과 같이 구매하시면 택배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생활비 방어 꼭 실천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또 다른 돈벌기 정보를 보시려면 우측 위에 카드를 눌러주시거나 내용 더보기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